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요. 두 원이 공통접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때 각 디티씨의 크기를 구하고 싶은 건데요. 얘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만 잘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먼저 왼쪽에 있는 원을 보세요. 얘가 봐, 접선과 현 비티가 이루는 각 요만큼을 보면 얘는 누구랑 같냐면, 자, 얘를 포함하는 호, 가까이 있는 호 비티를 보시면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랑 같습니다. 즉 사십 도랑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요만큼을 사십 도라고 구할 수 있고, 자, 반대쪽에서는 얘만 구하면 백팔십 도에서 이렇게 둘이 더한 거 빼면 되는 거죠. 근데 얘는 또 누구랑 같냐면 접선과 현 씨티가 이루는 각이죠. 이거는 이거를 포함하는 호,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랑 같습니다. 즉 오십오 도랑 같은 거죠. 그럼 얘가 오십오 도가 될 거고, 내가 구하고 싶은 각은 백팔십 도에서 뭘 빼주면 돼요? 둘이 더한 거 구십오 도를 빼주면 되죠. 이렇게 둘이 빼주면 몇 도가 나와? 팔십오 도가 나오게 되네요. 따라서 각 디티씨의 크기는 팔십오 도가 되겠습니다.